전 세계를 휩쓴 거대한 위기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졌습니다. 과연 성공한 경제라는 게 뭘까? 하고 말이죠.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믿어왔던 것들이 순식간에 흔들리는 경험이었어요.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이 숫자, 2,600만. 이게 바로 위기 초반에 순식간에 사라진 일자리의 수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충격파는 우리 경제 시스템이 사실 얼마나 연약한 기반 위에 서 있었는지를 너무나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단단하다고 믿었던 땅이 갑자기 푹 꺼지는 듯한 느낌이었죠.
맞아요. 이건 그냥 잠깐 겪고 지나가는 경기 침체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역사의 방향이 바뀌는 하나의 거대한 전환점이었죠. 이 말처럼 지금 우리가 보내는 이 시간은 나중에 손주들에게 그때는 말이야 하고 이야기해줘야 할 만큼 아주 중요한 순간이라는 뜻입니다. 뭔가 새로운 생각을 해야만 한다는 강력한 신호인 셈이죠.
네, 바로 이 질문. 여기서부터 오늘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낡은 방식이 더는 통하지 않는다는 게 명백해졌다면 우리는 이제 어떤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할까요? 그 실마리를 하나씩 같이 풀어가 보시죠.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위기는 마치 성능 좋은 돋보기 같았어요. 우리 경제가 그동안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뭔지, 누구를 가치 있게 여겼는지 그 적나라한 민낯을 그대로 비춰줬습니다. 어쩌면 조금은 보기 불편한 진실과 마주해야 할 시간입니다.
위기를 겪으면서 우리 모두가 깨달은 게 있죠. 평소에는 그냥 당연하게 생각했던 잘 보이지도 않던 사람들의 노동이 사실은 얼마나 중요했는지를요. 활동가 아이젠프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사회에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바로 돌봄 노동의 가치에 대해서요.
아이젠프는 돌봄 노동을 이렇게 표현해요. 모든 다른 일을 가능하게 만드는 일. 이 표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생각해보면 맞잖아요. 우리가 회사에 가고 사회생활을 하고 다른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건 누군가가 우리 삶의 가장 기본적이고 소중한 부분들을 돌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일이야말로 우리 경제 전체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떠받치고 있는 진짜 기반인 거죠.
그런데 이상하죠. 우리 시스템은 이렇게나 중요한 노동의 가치를 제대로 쳐주지 않습니다. 그저 도와주는 일 정도로 취급하고 제대로 된 직업으로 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의료보험이나 유급휴가 같은 가장 기본적인 권리조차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특히 이 분야는 유색인종 여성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가치의 계급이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누구의 노동은 중요하고 누구의 노동은 덜 중요하다고 여기는 왜곡된 시스템인 거죠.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보죠. 개인의 가치를 넘어서 우리 경제 시스템이 가진 가장 큰 믿음, 바로 성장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경제학자 케이트 레이워스는 우리 경제학이 거의 종교처럼 믿고 있는 이 성장에 대한 집착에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끝없이 성장만 하면 우리는 정말 행복해질까요?
우리가 경제가 성공했는지 아닌지를 따질 때 항상 보는 게 있죠? 바로 GDP, 국내 총생산입니다. 근데 이 GDP라는 게 사실 1930년대, 그러니까 거의 100년 전에 만들어진 낡은 대장이에요. 이건 마치 자동차 계기판에서 속도계만 쳐다보고 운전하는 거랑 똑같아요. 얼마나 빨리 가는지는 알 수 있지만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혹시 절벽을 향해 돌진하고 있는 건 아닌지, 엔진이 터지기 일보 직전은 아닌지는 전혀 알려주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레이워스가 제안하는 새로운 나침반이 바로 이 도넛 경제 모델입니다. 그림을 보면 아주 직관적이죠? 도넛의 안쪽 구멍으로 빠지면 사람들이 굶주리고 교육받지 못하고 고통받는 결핍의 공간입니다. 반대로 도넛의 바깥쪽 경계를 넘어가면 기후변화나 생태계 파괴처럼 지구가 감당할 수 없는 파괴의 공간이 되고요. 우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저기 보이는 녹색 도넛 부분, 즉 모든 사람의 기본적인 필요를 충족시키면서도 지구를 망가뜨리지 않는 안전하고 정의로운 공간 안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건 경제의 목표 자체를 완전히 바꾸자는 아주 급진적인 생각이에요. 지금까지의 경제는 선형 경제였죠. 자원을 캐내서 테이크, 만들고 make, 쓰고 use, 버리는 일방통행이었습니다. 하지만 도넛 경제가 추구하는 새로운 모델은 순환 경제입니다. 처음부터 버려지는 것이 없도록 자원이 계속 순환하도록 설계하고 그 과정에서 생겨나는 가치가 소수에게만 쏠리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골고루 분배되도록 만드는 거죠.
자, 이런 거대한 이야기가 그럼 실제 비즈니스 현장에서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이윤을 내야 하는 기업이 과연 이런 이상적인 이야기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이윤이 아니라 사람을 비즈니스의 중심에 놓는 새로운 리더십 철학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로 유명한 초바니의 이야기가 정말 좋은 예입니다. 창업자 함디 울루카야는 모두가 망할 거라고 손사래치던 문 닫은 공장을 샀어요. 그리고 거기서 일자리를 잃었던 지역 사람들을 다시 고용해서 회사를 시작했죠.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 회사가 엄청나게 성공한 2016년에 전 직원 2,000명에게 회사 지분을 나눠줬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게 함디 울루카야가 말하는 anti CEO playbook의 핵심이에요. 기존의 방식은 주주가 최우선이고 모든 결정은 스프레드시트 숫자를 보고 내리며 이사회에만 책임을 졌죠.
하지만 그의 방식은 정반대입니다. 직원을 가장 먼저 챙기고 우리 회사가 속한 공동체에 투자하며 궁극적으로는 우리 제품을 쓰는 소비자에게 책임을 지는 겁니다. 사무실 책상 머리가 아니라 현장에서 사람을 보고 결정하는 거죠.
초바니의 사례가 한 명의 훌륭한 리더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이걸 좀 더 보편적인 원칙으로 넓혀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전직 CEO였던 로나 데이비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문제들이 너무나 크고 복잡해서 더 이상 한 명의 영웅이 나타나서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다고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영웅이 아니라 급진적 상호 의존이란 겁니다.
급진적 상호의존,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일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는 사고방식입니다. 처음부터 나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아주 큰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나는 모든 답을 알지 못합니다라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거죠. 나의 약점을 드러내서 다른 사람들의 도움과 협력을 이끌어내고 심지어는 경쟁 회사와도 손을 잡고 더 큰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파타고니아 같은 B코프 인증 기업들이 바로 이런 방식으로 일하고 있죠.
자, 지금까지 개인의 가치, 경제 모델, 그리고 기업의 역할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이 남았네요. 과연 이런 새로운 생각들이 한 국가의 정책, 즉 국가적 차원에서도 정말로 작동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이미 이런 길을 가고 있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바로 웰빙 경제 정부연합, 줄여서 WG고라고 불리는 국가들이죠. 스코틀랜드, 아이슬란드, 뉴질랜드 같은 나라들이 이 움직임을 이끌고 있는데요. 이들은 국가의 가장 중요한 목표를 GDP 성장에서 국민들의 웰빙으로 공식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참 흥미로운 건 이 변화를 주도한 나라들 모두 초기에 여성 리더들이 있었다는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이 표를 보면 변화가 얼마나 근본적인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예전에는 GDP 성장률, 주가 경쟁력 같은 걸로 성공을 측정했다면 이제는 아이들이 얼마나 행복한지, 노동 환경이 공정한지, 집 근처에 공원 같은 녹지 공간이 충분한지, 사회적 불평등은 줄어들고 있는지 같은 것들을 측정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우리 삶에 진정으로 중요한 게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기 시작한 거죠.
결국 이야기의 끝은 이렇습니다. 우리 사회의 성공을, 우리 삶의 가치를 단 하나의 숫자로 요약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GDP라는 낡고 편협한 자를 내려놓는다면 우리는 어떤 새로운 기준으로 스스로를 평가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은 바로 이 마지막 질문을 우리 모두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그리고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 공동체에서 가장 소중하게 지켜야 할 가치는 무엇인가요? 아마도 그 답을 함께 찾아 나서는 과정이야말로 진정으로 성공적인 경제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